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레고 마블 슈퍼 히어로즈 이번 영상은 블랙캣을 언락하는 법에 대한 영상이에요. 일단은 지도를 켜서 보면은 헬리캐리어가 여기 있고, 판타스티코 건물이 여기 있고, 여기 요거, 요거 보이죠? 여기서 요거, 요 아이콘을 마크한 다음에 가면 돼요. 자, 바로 가보죠. 자, 마크한 곳을 따라서 와 보면은 여기에 짠! 여기 고양이, 어, 간판이 있는 가게가 있죠. 여기 보면은 자, web slinging 캐릭터라고 돼 있으니까 스파이더맨을 선택해서, 아니요, 스파이더맨, 아, 하하, 다시 스파이더맨 해서 짠! 핫! 해주고 짠! 해주면은 가게로 들어갈 수 있죠. 여기서
My spider sense again. What is it?
스파이더 센스로 짠! 해서 레버를 당겨주면 짜자잔! 블랙캣! 이렇게 언락이 됐죠. 간단하게. 그럼 블랙캣, 어, 가, 어, 가봅시다. 십오만 원. 짠! 블랙캣. 일단은 보면은, 음, 룩은 대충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자, 이 기본 공격은 얘가 뭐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서 하, 요렇게 그냥 일반 파이팅이죠. 하, 이러고 여기서 뭔가 그래, 그래플을 던지는데 여기 뭐 걸 수 있는 게 없나?
Spiders swing around the city? The thought of it doesn't help my arachnophobia.
안 되나? 음.
Oh my gosh.
아, 얘도 뭔가 스파이더맨처럼 뭔가 이렇게 발견할 수 있어. 발견할 수 있고, 이거 보니까 아까 스파이더맨으로 이거 블랙캣 얻을 때 그거처럼 그런 게 있어야지 걸 수 있나 봐요. 이게 뭐 딱히 뭐 걸, 공격을 하고 뭐 그런 건 아니네. 타겟이 안 잡혀. 타겟이 안 잡힌다.
Shit, buddy.
뭐 돌리긴 하는데 타겟이 안 잡혀가지고.
Look, Timmy, it's that hero you like.
Grapple hook이 있어야, 있어야지 저 뭐 걸 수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던지긴 이렇게 뭐 돌리기는 하는데 못 돌, 못 돌리죠. 아니, 못 던지죠. 음.
Yeah!
자, 뭐 어쨌든 이렇게,
Oh my gosh.
어, 이런 느낌의 캐릭터, 레고 캐릭터였네요. 블랙캣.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